2차 방정식의 두 근은 알파 베타라고 한다고 했죠. Fx는 너라는 식이 되어 있고 이 관계식을 좀 찾아야 됩니다. 문제는 얘가 조금 난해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에 대한 포인트는 알파와 베타의 관계식이니까 한 문자로 정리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얘가 fx가 2차니까 요 베타가 지금 2차잖아요. 몇 차꼴로 바꿔볼 수 있을까? 1차로 바꿀 수 있을까? 라는 생각하는 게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그럼 여기서 좀 복잡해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 일단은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첫 번째 6x-40은 x-알파와 x-베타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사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6이고요. 알파 베타는 마40이라는 걸 활용할 겁니다. 또 이제 대입하면 뭐가 성립하죠? 등호 성립하니까 6알파 마이너스 40은 0, 베타 제곱 플러스 6베타 마이너스 40도 0이 됩니다. 자, 그래서 차수를 줄이자는 표현을 선생님이 썼었잖아요. 그래서 얘를 알파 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6알파 플러스 40을 활용하게 되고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6베타 플러스 40을 활용하게 됩니다. 됐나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베타 알파니까 알파와 베타에 관한 식, 알파 베타인데 알파에 관한 식으로 바꾸기 위해서 얘를 더 한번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럼 베타는 마이너스 알파 빼기 6이고요. 알파는 마이너스 베타 6이죠. 이항을 시키게 되면 얘네들을 그대로 다시 한번 집어넣어요. 그러면 알파 제곱이라는 녀석은 알파 대신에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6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6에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6 플러스 40이 되고요. 6베타 플러스 76이 됩니다. 얘는요, 마이너스 6에 마이너스 알파 빼기 6 플러스 40이 되겠죠. 자, 그럼 얘는 6알파 플러스 76이 됩니다. 자, 그렇게 만들어진 식을 통해서 2베타 제곱 대신에 너를 대입하죠. 그럼 F 알파는 베타 제곱이 너가 되는 거니까 12알파 플러스 152가 될 거고요. F 베타라는 녀석은 12베타 플러스 152가 되겠습니다. 구조가 동일하니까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fx가 2차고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Fx라는 녀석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에 플러스 12x 플러스 152가 됐습니다. 라고 보면 되겠죠. 원래는 최고차항 계수를 써줘야 되지만 1이니까요. 그래서 알파를 대입했을 때 등호 성립으로 식이 만들어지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고, 그럼 첫 번째 식에서 우리는 자, x-알파, x- 베타 대신에 얘를 활용할 수 있는 거죠. X제곱 더하기 6x 빼기 60을 활용하여 너를 대신 대입합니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40 더하기 12x 플러스 152가 되겠죠. 그럼 얘는 x제곱에 플러스 18x에 플러스 112가 됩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얘를 1차항의 계수를 a, 상수항을 b라고 한다고 했으니 a는 18이 되고 b는 112가 되겠죠. 따라서 두 개를 더하라고 합니다. 18 더하기 112가 되니까 답은 130이 되겠네요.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